안녕하세요. 마자아카데미 원장 마자쌤입니다. 제가 일 편부터 육 편까지는요, 제가 누구의 의견도 듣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제가 다 찍었었거든요. 이제 육 편까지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창작 작업이었다면, 제가 육 편 이후로 제가 다른 사람들의 피드백을 듣기를 시-, 듣기 시작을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다양한 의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저희 학생들의 질타는 정말 심했어요. 선생님답지 않다. 너무 가식적이다. 어, 왜 그렇게 조용조용 얘기하냐. 뭐 누구한테 잘 보일 일이 있냐. 너무 조용해서 선생님답지 않다. 뭐 그래서 뭐 시청자들을 다 뺏긴다. 구독률이 안 오른다 등등 너무 비판적인 목소리가 많이 나왔습니다. 심지어 저희 아들은 어, 엄마의 얼굴이 너무 크게 나와서 부담스럽다. 시청자들이 보기 힘들 것 같다는 등등 정말 저에게 수치스러운 말들을 너무 많이 던졌고, 그냥 칠판 앞에서 강의를 하던 대로 해라, 이런 의견들이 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사람이 그런 말을 들으면 사람이 조금 각성하고 변해야 되는 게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번에는 제가 원래 강의하던 모습으로 한번 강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한번 분위기를 한번 바꿔봤거든요. 여러분은 어떤 게 좋은지 한번 의견 한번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원래 강의하던 식으로 하려면 아마 몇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카메라 울렁증이 <laughs> 있어서 솔직히 조금 떨리거든요. 아, 다른 분들은 잘하시던데 <laughs> 저는 몇 개월이 돼도, 어, 굉장히 좀 그런가 봐요. 학생들 앞에서는 막 소리도 지르고 막 이러는데 아직 소리를 지를 단계는 아닌 것 같고요. 하, 아무튼 최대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잘 알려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열두 별자리 중에서 Taurus와, 어, 칠행성과의 관계에 대해서 오늘은 수업을 한번 해볼까 해요. Taurus의 성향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는데, 여러분들은 Taurus의 성향에 대해서 앞 수업 시간에 어떻게 배웠는지 기억을 하고 계시나요? 먼저 복습을 하기 위해서 에리즈의 성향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에리즈의 성향에 대해서는 그 몸과 관련해서 배우기라는 편의 사 편에서 보면 신체에서 가장 먼저 빠져나오는 부위가 에리즈라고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에리즈의 성향은 어, 가장 성급하고 진취적이고 용감하고 행동적이고, 어, 그리고 판단력이 빠르고 이제 그러한 성향을 가졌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면 이 Aries의 성향 다음에 나오는 Taurus의 성향은 신체 부위에서 어떤 부분에 해당을, 해당하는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죠. Aries는 엄마의 몸에서 빠져나올 때 머리를 통해서 빠져나와요. 그죠? 그 다음에 Taurus는 그 다음에 나오는 부분, 얼굴 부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Taurus의 상징은 이렇게 생겼어요. Taurus의 상징은 이렇게 생겼고, 제가 그림을 좀 잘 못 그리니까 이해를 한번 해주시고요. Aries의 상징은 양의 뿔, 그래서 양자리라고 하고, Taurus는 황소자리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황소자리는 제가 항상 뭐라고 하냐면, 나는 얼굴이야. 얼굴은 나의 가치야. 그래서 항상 가치를 추구하는 것이 최고예요. 자, 가치를 추구한다. 여기 핸드백이 있네요. 핸드백이 나의 얼굴이 되는 거죠. 어, 이건 쉽게 얘기해서 제가 쉽게 표현을 해서 그런 건데, 가치를 추구한다는 거는 간단하게 얘기해서 어떤 물건으로도 가치를 추구를 할 수 있지만 사람마다 생각하는 가치의 추구는 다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Taurus의 성향 자체는 사람마다 저마다의 가치가 다르다는 점을 인식을 하는데, 그 대신에 행성에 따라서 그 사람마다의 가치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배우게 될 칠행성, 즉 뭐가 있죠? 제일 첫 번째 행성, 선에 대한 가치 추구. 두 번째, 문에 대한 가치 추구. 그 다음에 머큐리에 대한 가치 추구, 비너스에 대한 가치 추구, 그 다음에 마르스에 대한 가치 추구, 주피터에 대한 가치 추구, 그 다음에 세턴에 대한 가치 추구. 이것에 대한 가치 추구가 다 달라진다는 거죠. 이 행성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칠판에다 하니까 좋은 점이 더 많은데요? 어, 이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왜 그러냐면 저번 시간에는 이 행성의 기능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좀 못했던 것 같았었는데 확실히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조금 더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 행성들은, 이 행성들은 이 별자리, 즉 사인과 만나서 결합을 해서 하는 일들이 다 틀려져요. 무슨 말이냐면 이 행성들은 누구나 다 우리가 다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는데 이 행성들도 모두 열두 개의 별자리를 돌고 있는 거죠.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냐면 열두 개의 별자리를 우리는 십이 사인이라고 해요. 십이 사인을 이 일곱 개의 칠 행성이 돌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돌다 보면은 겹치는 행성이 겹쳐서 별자리 하나에 이렇게 두 개씩, 세 개씩 몰려서 들어가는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되면은 내가 결국 가질 수 있는 별자리는, 어, 보통 대부분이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를 가지게 돼요. 대부분이 이렇게 가지게 돼요. 아주 특이한 경우에 두 개 정도의 별자리를 가지게 된다거나 굉장히 많은 경우에 여섯 개 정도의 별자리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나의 별자리는 뭐야? 나의 별자리는 하나야. 나의 별자리는 두 개야. 아니지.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의 별자리는 하나라고 알고 있는 그런 상식은 잘못된 거죠. 여러분들이 대부분이 알고 있는 별자리는 이 태양을 기준으로 하는 별자리예요. 이 태양이 삼십 일에, 삼십 일에 한 칸을 움직이는데 그것이 태어났을 때의 그 달, 뭐 예를 들어서 이월 이십일 정도에서 삼월 이십일 정도에 별자리 한 칸이 지나가기 때문이에요. 이때 지나가는 것은 물고기 자리죠. 이 물고기 자리를 태양이 지나가는 거예요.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은 자기의 별자리인 태양만 알게 되는 거예요. 이 태양이 의미하는 것은 내가 되고 싶은 것, 내가 되고 싶다, 내가 무엇이 되고 싶다, 하고 싶다. 결국 다른 의미로는 내가 되고 싶다는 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건가요? 아니죠. 내가 무엇을 봤는데, 내가 무엇을 보았는데, 내가 무엇을 알게 되었는데, 내가 누군가에게 들었는데, 그게 하고 싶더라 라고 이상적으로 느껴지는 세계인 거예요. 그게 바로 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선이 같은 사람들끼리 만나게 되면 보통 그 달이나 그 즈음에 태어난 사람들끼리 만나게 되면 나 그거 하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대부분 어 나도 그거 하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별자리가 같은 사람들끼리 만나면 대부분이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태양이라는 것은 사실은 음, 이 별자리 하나만 가지고서는 자신의 성향을 정확하게 아는 건 어려워요. 그래서 정말 재미로 보는 별자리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까지만 아시면 되고, 이것이 Taurus, 가치를 추구하는 별자리라고 했는데 가치를 추구하는 별자리와 만나게 되면 나는 무엇을 하고 싶은가요? 나는 가치 있는 것을 하고 싶다가 되는 거예요. 나는 가치를 추구하고 싶다. 무엇에서? 무엇에서 가치를 추구하고 싶은가? 그 무엇에서라는 것들이 여기에 다 포함이 되어져 있어요. 여기에. 왜냐하면 문은 어떤 별자리에 가 있을 것이고 머큐리도 어떤 다른 별자리에 가 있을 것이고 각기 다른 별자리에 가 있는 것들이 혼합이 되어서 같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렇겠죠? 일단 나는 가치 있는 것을 하고 싶다 라가 되는 거예요. 사람을 단편적으로 딱딱 끊어서 해석을 할 수가 없어요. 사람을 우주로 표현하잖아요. 우주를 쉽게 공부하고 쉽게 정의를 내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 사람은 무슨, 무엇인가는, 어떤 것인가는 가치를 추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숨어있는 가치를 추구해요. 지난주에 배운 이 에리즈라는 사람은 무엇을 추구했어요? 나는 새로운 것을 추구한다. 나는 열정적으로 사는 것을 추구한다. 나는 도전적인 삶을 추구한다. 그런 것을 추구했잖아요. 이 사람은 가치를 추구하지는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것이 가치였겠지만 이 사람은 그것을 가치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냥 새롭고 열정적인 삶이 그것이 그냥 이상적인 세계였을 거예요. 하고 싶은 세계였을 거예요. 그렇게 하고 싶은 것들이 열두 가지로 나누어지게 되는 거죠. 그죠? 조금 철학적인 얘기예요. 별자리는. 한번 들어서 이해가 잘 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들어볼 필요성은 있어요. 어렵겠지만 그냥 진도 나갈게요. 왜? 반복할 거니까.
자, 무는 무의식 세계를 나타내요. 무의식하면 굉장히 어려워요. 왜? 의식이 없는 상태니까. 그러면 무의식이 없는 상태라는 건 어떻게 나타나느냐? 보통 심리학자들이 표현하기를 빙산이 보이면 보이는 빙산은 이성이고 보이지 않는 빙, 그 물 속 아래에 있는 것을 무의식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생활 도중, 생활을 하고 있는 도중에 거의 드러나고 있는 것들이 다 무의식에 해당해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내가 편안하다고 느껴질 때 그것도 무의식이죠. 내가 불편하다고 느껴질 때 그것도 무의식이겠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쉽게 찾아내자면. 자, 내가 일상생활에서 편안하게 느껴질 때 내가 Taurus를 만났다. 어떨 때죠? 가치 있는 것을 소유하고 있을 때. 내가 일상생활에서 불편하다라고 느껴지고 있을 때 언제죠? 내가 가치 있는 것을 소유하고 있지 못할 때. 쉽게 생각을 해보세요. 일상생활에서. 아주 쉽게 얘기하면 내가 금전적으로 충분할 때 편안하다. 물질적으로 풍요롭지 못할 때 나는 불편하다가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머큐리는 생각하고 표현하는 기능이에요. 그런데 생각하는 표, 생각하고 표현하는 기능이 자, Taurus예요. 그럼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표현할까요? 가치 있는 것. 가치 있는 것의 또 다른 표현은 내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다른 의미로 얘기를 하면 나는 많은 것을 소유해봤기 때문에 나는 많은 경험을 했을 것이다 라는 말도 되죠. 나는 많은 경험을 했어. 왜? 많이 가져봤으니까. 그렇다면 나는 많은 것을 가져봤기 때문에 그것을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해 줄 수 있죠? 직접적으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죠? 그렇다면 이 사람은 생각하고 표현할 때 어떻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어요? 제가 주로 이제 예를 드는 건데 옛날에 그 뭐 이제 몇 프로라는 음료가 있었어요.
이 퍼센트인가? <laughs> 그 음료가 있었는데 그 음료에 대해서 정말 표현을 잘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뭐, 아유, 그거 못 먹을 맛이야? 아, 맛 없어. 이제 대부분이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Taurus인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거 그냥 포도 조금 우린 맛이야. 포도 씻은 맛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그렇게 구체적으로 표현을 해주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보통 Taurus인 사람들. 뭐 이렇게 음식 얘기를 해도 아주 쫄깃쫄깃하고 감칠맛 나고 오징어 맛도 아닌 것이 뭐 홍어 맛도 아닌 뭐 그런 맛을 내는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Taurus가 머큐리인 사람들이 그렇게 표현을 한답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내가 안 보고 안 먹었으나 내가 마치 보고 먹은 것처럼 느낄 수 있게 표현을 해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머큐리 Taurus예요. 자, 그 다음에 비너스. 비너스가 Taurus인 사람들은요. 비너스가 뭐죠? 비너스가 시각적으로 끌리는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시각적으로 무엇에 끌리는 거죠? 가치 있는 것에 끌리는 거죠. 어떻게? 무엇인가를 한번 스캔을 탁 해도, 무엇인가 한 번을 스캔을 탁 해도 가치 있는 것을 알아내는 능력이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짝퉁 구분을 못해요. 그게 뭐 이렇게, 이렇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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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 루이비통이면은 뭐 이렇게 뭐 글씨가 하나 뭐 잘못돼 있다던가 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무튼 명품에서 뭐 글자 하나가 잘못돼 있어도 저는 그 구분을 잘 못하거든요. 근데 그런 걸 귀신같이 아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이 이 기능이 굉장히 발달이 돼 있어요. 신기하게도. 저는 뭐 이게 길거리에 지나가는 사람이라던가 뭐 이렇게 아주머니들이 이렇게 모임, 모임에 가서도 누가 잘 사는지 못 사는지 저는 그 구, 구분을 못해요. 입은 옷차림이나 들고 다니는 소지품을 보고서도. 근데 이런 성향이 있으신 분들은 참 잘 구분을 하더라고요. 한 번은 제가 실수를 한 적이 있는데 제가 아는 언니 차를 탔는데 그 차가 그랜저였더라고요. <laughs> 근데 제가 그 언니한테 언니 이 차가 좀 넓으네. 소나타야? <laughs> 제가 그런 적이 한 번 있었어요. <laughs> 정말 미안한데 아직도 그게 미안해야 되더라고요. <laughs> 아, 안 웃겼나요? 아, 그때 저 정말 조금, 아, 이런 것도 눈여겨봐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 다음에 마르스가 Taurus 자리에 있을 때 뭐죠? 마르스는 실행 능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르스가 Taurus처럼 실행을 할 때에는 이런 사람들은 웬만하면 제품을 직접 만져보고 직접, 음, 이렇게 가서, 가서 상점에 가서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고 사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렇게 했어요? 진짜 가치가 있는 건지 확인을 하고 사겠다는 거죠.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은, 어, 확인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렇게 가치를 추구하는 유형들은요, 어, 확실하고 사실적이고 구체적인 것들을 좋아해요. 자, 주피터가 Taurus인 사람들. 주피터는 즐거운 성장이에요. 즐거운 성장인데 이 즐거운 성장을 가치 있게 한다? 구체적으로 한다? 이런 사람들은 공부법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체험학습 위주로 해야 돼요. 직접 해보는 방법, 실제로 만져보거나 수학 같은 것도 증명을 직, 직접 한번 해본다거나, 뭐 외워서 간단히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말을 이렇게 앞부분만 따서 외워서 한다거나 그런 학습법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실질적으로 자기가 체험하는 것, 그런 것들을 잃어버, 잊어버리지 않아요. 학습법에도 굉장히 관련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 굉장히 즐겁게 공부를 잘할 수가 있어요. 새턴. 새턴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거죠. 내가 이번 생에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난 어떤 약점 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금 하기 힘들어하는 부분, 사회생활하면서 내가 조금 고난을 겪는 부분이에요. 그것이 Taurus다. 그러니까 나는 내가 가치를 추구하지 못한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뭘까요? 내가 내 물건이나 내 실속적인 것을 잘 챙기지를 못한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조금 퍼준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번 생에서 그런 것들을 조금 많이 배워야 되겠죠? 그렇죠? 새턴이 Taurus일 때. 그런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새턴을 극복하면 이번 생에 부귀가 따른대요. 왜냐하면 새턴이라는 것은 현실적인 것과 굉장히 맞물려 있어요. Taurus가 꼭 아니라 할지라도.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한, 누구나 모든 사람에게는 이 새턴이라는 행성이 다 있기 때문에, 그렇죠. 모든 사람에게는 다 약점이 있는 거예요. 그 약점을 인간은 극복해야만 하는 거죠. 극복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어떤 게 약점이라는 걸 알고 그 부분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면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오늘은 Taurus와 칠행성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물론 간단간단하게 짚어서 넘어갔지만 음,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요. 음, 십이 사인을 다 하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출생 차트와 결합해서 보는 방법을 진행을 하면서 조금 더 섬세하게 들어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수업 어땠는지 <laughs> 피드백 좀 많이 남겨주시고요. 댓글 좀 <laughs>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어, 구독 신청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